보음 말씀 기도로 사역가는 열방복음 선교회 말씀으로 사는 나로 1단계 말씀 한장 입으로 소리 내어 읽기 오늘의 말씀 창세기 16장 아브라함의 아내 사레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가리라 사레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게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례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례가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가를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난 땅에 거주한 지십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치마였더니 하갈이 임신함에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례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목욕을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끈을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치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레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레가 하갈을 학대하더니 하갈이 사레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에 샘물 곁곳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례에 여종하가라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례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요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수하에 복종하라. 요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수 없게 하리라. 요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너가 임신하여 쓴즉 아들을 낳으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요와께서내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락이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아가리 자기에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이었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셈을 부엘라 헤로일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레사이에 있더라. 아가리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이 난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이 86세 였더라. 이단계 말씀한 구절 마음의세기기 마음에 새길 말씀 장세기 16장 13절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3단계 암송말씀으로 기도하며 살아가기 주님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으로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